사랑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에는 의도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에는 의도가 있는데 그 의도에는 이유도 있죠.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건물을 지을 때에는 그 건물을 짓기 위해 어떠한 설계자가 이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이 건물은 어떤 용도로 지어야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있죠. 그 의도에 따라서 이 건물을 이제 짓는 재료나 이 집, 건물을 짓는 이제 공법이나 이제 인부들, 사용하게 되는 인부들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인부들을 사용해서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데 그 인부들이 와서 여기에는 빨간 벽돌을 놔야 되는데 아, 여기는 빨간 벽돌보다 흰 벽돌이 어울리겠다 하며 흰 벽돌을 놓고 어, 이 벽면에는 콘크리트가 아니라 유리, 통유리로 하면 참 예쁘겠다 해서 통유리로 어, 짓고, 그렇게 되면 그 건물은 설계자의 의도를 반영하지 못하는 아무 쓸모도 없는 공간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건물을 짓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프로젝트를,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팀장이 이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 팀원들에게 이 프로젝트의 비전이나 동기를 부여하고 목표를 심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 프로젝트를 성공하고자 팀원들도 애를 쓰는데 어떤 한 팀원이 이 팀장의 생각과는 다르게 자신의 생각을 집어넣으며 일을 하는 것이죠. 어, 그렇게 진행되는 프로젝트는 매우 성공하기 힘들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일에는 의도가 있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막을 지으신 이유도 의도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우리가 일 절부터 이제 읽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회막을 지으신 의도가 있는 것처럼 온 세상과 만물을 만드신, 창조하신, 그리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그 의도가 나에게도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시작하며 우리가 생각을 할 때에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이 공동체에, 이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 나를 두신 의도는 무엇인가?
과거와 현재와 미래, 우리의 처음부터 마지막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만드시고 지으시고 유지하시고 보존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일산이라는 곳에 두셨고, 나를 이 가정에 두셨고, 이 일터에 두신 의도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길면 백 살, 뭐 팔십에서 백 살 이렇게 또 한평생 사실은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 한평생 살아갈 때 내가 지금 유년의 시간, 또 청년의 시간, 장년의 시간, 노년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를 이때에 이곳에 두신 이유는 무엇인가 돌아보고 또 생각해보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저와 함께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땅을 분배하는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십팔 장에 대한 말씀은 땅 분배가 시작이 되는 여호수아 십사 장부터 십구 장까지의 말씀이 땅 분배의 말씀인데, 이제 중심축을 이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십팔 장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십사 장부터 십칠 장 우리 앞절, 앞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지파의 유력한 두 지파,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지파가 땅을 분배를 받았고, 이제 십팔 장, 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나머지 일곱 지파의 말씀, 땅을 분배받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십사 장부터 땅을 분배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분배하다 말고 한 곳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쓰여져 있지만 우리가 좀 집중해서 고민해 볼 것은 누가 왜 회막을 세웠는가에 대한 고민을 또 생각을, 은혜를 또 나눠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회막을 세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왜 모였을까요? 이들이 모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왜 실로에 모여 회막을 세웠는가? 어떤 학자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 각 지파별로 지금 땅들이 이제 기업별, 기업별로, 지파별로 기업을 분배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지파들이 각각의 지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묶으신 언약 공동체인 것을 상기시켜주기 위함이다. 그리고 그들이 모여서 회막을 세운 것은 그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모세와 함께 광야를 거닐었던 그 하나님, 구름과 기-, 불기둥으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과의 기억을 상기시켜주기 위함이다 라고 이제 적어 놓은 이제 글이 있습니다. 저는 어, 이 말씀을 보고 어, 꼭 그렇게만 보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곳에 어, 이렇게 온 회중이 모이고 온 회중이 모이고 회막을, 회막을 세운 것은 각각의 의도가 어, 있었, 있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온 회중에는 누가 있을까요? 여기에 온 이스라엘 온 회중이 모였다고 하는데 정말 모두가 모였겠죠. 어, 첫 번째로는 온 회중에는 이제 분배를 이미 받았지만, 땅을 분배를 받았지만 어, 불평하는 요셉 지파도 포함되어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아직 어, 이제 땅을 받지 못한 일곱 지파도 들어 있었을 거고, 거기에 이제 이 이스라엘들을 이끄는 여호수아, 지도자 여호수아도 들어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함께 모여서 각각 회막을 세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회중이 회막을 세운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 회중으로는 어, 앞서서 이제 십칠 장의 말씀에 본 것처럼, 어, 나와 있는 것처럼 이미 분배를 받았지만 어, 땅이 좁다며 불평하는 요셉 지파도 모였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는 땅을 남쪽과 북쪽에 정말 크게 받았지만 어, 하나님 이렇게 불만 불평을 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셔서 우리 이 지파가 이렇게나 많아졌습니다. 실제로 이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와 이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 인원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렇게 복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은 너무너무나 좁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살 수가 없어요. 땅을 더 주십시오. 이런 불평을 한 첫 번째 회중이 있었고, 두 번째 회중으로는 어, 앞에 이제 분배를 받지 못한 일곱 지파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이 회, 이 땅을 받지 못한 이들이 회막을 세운 이유는 감히 생각을 해보자면 앞서 유력했던, 강력했던 두 지파가 이미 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본인들은 아직 땅을 받지 못한 상황이죠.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아, 저 강력했던 그 유력한 저 두 지파가 어, 인원이 많은 것도 부러운데, 인원이 많은 것도 부럽고 위상도 높은 것도 부러운데, 또 그들 중에서 지도자가 나온 것도 부러운데, 자신들은 아직 이제 지파를 이제 땅을 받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게다가 그 두, 두, 두 지파가 먼저 땅을 이제 제비를 뽑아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그들 입장에서는 어, 좋은 땅, 넓은 땅을 뭔가 먼저 주는 것 같은 그런 눈, 그런 눈으로 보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회중의 세 번째 회중으로는 지도자 여호수아가 이제 포함되어 있었는데, 그 여호수아도 함께 모여서 회막을 세웁니다. 여호수아가 회막을 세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호수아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믿음의 믿음이 분열되지 않도록 이 땅 때문에, 이런 물질적인 것 때문에, 그리고 지금 상황 때문에 마음의 시험이 당하지 않도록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데 모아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의 분열되지 않는 믿음, 분열되지 않도록 그 믿음을 지켜주려고 모였으나, 사실 이 모세의 이 언행을 보면 그 마음 언저리에는 그들을 향한 답답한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답답한 마음을 쏟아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미 자신들에게 주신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이미 승리하시고 이미 결정적인 승리를 주셔서 왕들의 목을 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그 약속의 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결, 이 결정적인 승리가 있는 그 땅에 점유하, 점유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미 정복된 땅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유하면 되는 겁니다. 이 점유의 행동을 믿음의 행위라 보는 것이 지금 모세가 말하고 있는 믿음인 것이죠. 앞서서 십사 장에도 갈렙이 헤브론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점유했던 것처럼, 그리고 옷니엘이 기럇세벨을 믿음으로, 드빌을 믿음으로 점유했던 것처럼 이 믿음의 행동을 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눈에는 이 아직 움직이지 않는 이 일곱 지파가 다 된 밥을 혼자서 떠먹으려고도 하지 않는 아주 나태한 자들로 보이는 것이, 것이죠. 왜냐하면 정말로 가서 점유하기만 하면 되는데 적극적인 어떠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고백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 땅을 주시겠다 말씀하신 것도 너희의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주신 것인데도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 여호수아는 이들에게 답답한 마음을 쏟아내죠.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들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토해냅니다. 어느 때까지 미루겠냐라는 말이죠. 여기서 이 지체하겠느냐라는 말은 내던져버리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희는 너희의 조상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을 내던져버리고 있는 것이다. 너희는 나서서 갈렙과 같이 옷니엘과 같이 믿음의 점유를 해야 된다. 이런 답답한 마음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첫 번째 회중, 두 번째 회중, 세 번째 회중이 한자리에 모여 회막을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회막을 세운 이유로 이것이 타당한 이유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회막을 세운 이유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회막을 세우셨는데 이 회막을 세우신 이유를 우리 화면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성막을 주시면서 주신 말씀인데 이십오 장 말씀에 보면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성소는 사람들을 위해서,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첫 번째로 지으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 성막을 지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임하시려고 지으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십구 장 말씀 보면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그 회막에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첫 번째는 성소는 하나님을 위하여 지어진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성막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 일을 위해서 회막을 세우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여호수아의 십팔 장에 나타난 이 회막은 정말 말 그대로 동상이몽의 회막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회막을 통해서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기를 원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말씀을 해주기를 원하셨고, 함께 살아가며 함께 하나님께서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 그 거룩한 영광을, 구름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기를 원하셨는데, 그 회막을 세우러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자신이 어떻게든 땅 한 폭이라도 더 가져가기 위해서, 그리고 남들보다 내가 덜 가진 것에 대한 부족함, 비교의식, 나의 이 욕망, 이것들을 해소하기 위하여, 나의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하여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우리 이 말씀을 받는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하나님의 의도를 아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성소는 나를 위해 짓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짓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성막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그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이 회막은 하나님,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신 그 회막에 우리는 그저 그 영광 아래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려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하신 그 영광의 회막 아래 우리가 들어가면 되는 것인데, 그러므로 회막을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것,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바로 예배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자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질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왜 회막을 세우고 있는가? 나는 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지금 분배받은 땅에, 땅이 좁아서 불평하는 그 요셉 지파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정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감사할 많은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 이거 부족해요. 하나님 이거 없어요. 하나님 왜 나는 이게 없어요? 하나님 이거 더 주세요. 하나님 나보고 지금보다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지금보다 나 조금 더 편하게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지금보다 조금 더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이러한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나의 것을 더 구하기 위해 나오, 나오는 요셉 지파처럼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앞서 분배받은 자들을 부러워하는 것처럼 나에게 있는 것들에 집중하지 못하고 나에게 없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구하며 저들을 부러워하며 그들과 나를 비교하며 나의 의식이 땅에 떨어지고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이스라엘을 지킨다는 그 명목으로, 이스라엘 지킨다는 명목으로 조금 더 고상해 보이지만 남들보다 조금 더 우월한 마음으로 답답한 마음을 쏟아내버리는 이 여호수아처럼 회막을 세우고 있지는 않은지, 이 예배를 드리는 것 이 자체만으로 이것이 나의 우월이 되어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성경 지식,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연수를 가지고 남들보다 조금 더 우월한 자리에 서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어떻게 회막을 세워야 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약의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줄을 믿습니다. 이 구약시대의 성막을 통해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영광으로 함께 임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 것처럼 신약시대에 이르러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을 때 그 휘장이 갈라진 것처럼 그 성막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할 뿐만 아니라 그 성막의 모든 기물들, 그 회막과 번제단과 물두멍과 금촛대, 그리고 성막까지, 휘장까지 그 모든 것들, 그리고 그곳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식들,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번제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성품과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정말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내 바램을 이루기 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욕망을 해소하기 위하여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예배를 통하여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더 살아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고, 닮아가는 나를 통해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더 드러나는 그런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호와의 집에 나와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그런 예배가 정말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 충만한 그런 예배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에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 의도, 의도, 의도에는 하나님께서 그 의도를 통하여 성도, 성소는 하나님을 위하여 지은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대화하기 위해, 영광을 나타내 보여주기 위해 이 회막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내 유익을 위하여 성막을 세우는 게 아니라, 내 욕망을 해소하기 위하여 성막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더 살아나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